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새 절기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유월절이고 또 하나는 칠칠절, 맥추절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초막절은 수장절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연종의 절기를 지키는 것. 그러니까 이 일 년의 마지막 추수절기라는 거죠. 오늘날로 말하면 추수감사절을 의미합니다. 이 추수감사절은 성경적인 의미로 따지면 이제 수장절, 초막절, 장막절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모든 백성들이 이 맥추절 또는 칠칠절, 오순절 이때는 이 축제와 같이 나눔을 누리는 그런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겨울을 지나고 첫 번째 거두는 아름다운 절기의 역사가 맥추절, 칠칠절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축제의 삶이 거기서 벌어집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고 함께 즐거워합니다. 이 초막절은 수장절이다. 그래서 말 그대로 곡식을 저장하는 절기입니다. 곡식을 저장하는데 겨울을 준비하고, 그리고 이 환난과 역경에 관한 이 추운 날씨에 또 어, 앞으로 닥칠 일들에 대해서 곡식을 저장하면서 광야에 나갑니다. 광야에 나가서 모든 그 사십 년 동안에 광야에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기르신 하나님에 대한 역사를 어, 기념하고 감사하고, 거기서 우리에게 이제 환난과 역경이 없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삶의 감사, 사십 년의 광야 속에서 환경과 또 양식과 또 의복이나 어떤 것으로도 살아남을 만한 그런 일이 없는데 살아남게 된 사십 년의 광야 역사를 감사하면서 이 수장절을 지냅니다. 이 초막절, 수장절은 특별히 이 택하신 곳에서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택하신 곳이라는 것은 유월절이나 또는 칠칠절이나 초막절이나 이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아직 어디서 어, 하나님께 예배드릴 장소를 정해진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들어가면 너희에게 택하신 곳이 있을 것이다. 나중에 그 택하신 곳이 예루살렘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이 택하신 곳은 교회라고 선언한 성별된 장소, 예수님이 기름 부으시고 그리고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님이 계신 택하신 곳. 이 교회라 말하는 것도 이 교회 성전이라 말하는 것, 그것은 거기서 세상의 것을 하지 않는 것이죠. 어, 이 교회라는 곳이 세상의 것과 구별된 택하신 곳이라는 것. 그것을 어, 또 다른 말로 이제 성전이라 말하고, 그리고 성전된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삶은 성전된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이 건물된 교회, 좀 더 확대하면 예루살렘 성전과 같은 그런 곳, 또 어, 성막의 역사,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을 늘 만날 수 있는 장소, 그것이 우리 자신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전에 택하신 곳에서 가면 어, 늘 번제를 드리죠. 그 또 번제를 통해서 짐승을 바치고, 그리고 이제 다 죄를 고백합니다. 죄를 고백하고 어, 일 년에 딱 한 번 이 번제단에 불을 끄는데 그 불을 끄는 절기가 이 초막절입니다. 초막절은 번제단에 불을 끌고 끄고 전부 다 광야에 가서 어, 텐트, 초막을 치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 생활하다가 들어오는데, 그때 이 번제단에 모든 그 더러운 것들을 완전히 씻어냅니다. 번제단이라는 곳은 죄의 회개의 장소죠. 나를 대신해서 짐승이 거기서 어, 피를 흘리고 죽어서 내가 대신해서 어, 죄가 죽어가는 것. 그래서 이제 어, 죄가 다 떨어지면 그, 어, 이 번제단 밑에 재가 이렇게 이 석쇠와 같은 것이 있으면 거기가 다 타고 떨어지면 <clears throat> 거기 밑에 재가 떨어져. 그럼 재를 이제 부삽으로 어, 긁어다가 어, 재 버리는 곳, 어, 이 문을 통해서 <clears throat> 이제 어, 그 찌꺼기를 다 버립니다. 그래도 아무리 아무리 잘 닦아도 어, 이제 부삽이나 또는 다른 것들로 잘 긁어내지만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로암 못에 가서 이제 일 년에 한 번 이 번제단을 물로 씻어낸다. 물로 깨끗이 씻어낸다. 그래서 예수님은 초막절에 올라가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성령이 오시면 너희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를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배에 흐르는 생수의 강이 뭐냐면 이 번제단 밑에 재가 떨어지는 곳을 어 이제 배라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어 배 그러면 먹는 배, 사람 배, 타는 배 이런 것처럼 어 발음이 같은 거죠. 그래서 이, 이 배에 물을 싹 흐르면 죄가 싹 씻겨가는 거예요. 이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른다는 것이 이 초막절의 역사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초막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우리의 완전한 어, 그 하나님에 대한 이 죄를 씻어내는 그런 감격의 시간들을 가지라는 거죠. 그리고 어, 열매를 일 년 동안 거두신 열매에 감사하고 온 어, 이제 종들과 고아 가부들 또 레위지파 주의 종들과 함께 즐거운 축제를 하면서 초막을 치고 일주일 동안 이 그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어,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요사이 어, 이 그 다음 세대 다음 세대가 난 것이 맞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가장 짧은 시간 동안에 가장 큰 폭발적인 어, 부흥을 이루었습니다. 그 부흥을 이룬 장소가 교회입니다. 이 교회에서 어, 폭발적인 역사를 이루었는데 이 폭발적인 역사가 무엇을 통해서 나타났냐면 교회학교, 주일학교를 통해서 나타난 거죠. 근데 이 역사를 바라보면 교회학교에서 뭘 했냐면 아이들을 가르쳤습니다. 꿈을 가르치고 또 미래를 가르치고 그리고 요새 젊은 세대로부터 좀 그 윗세대까지 다 뭘 이야기하냐면 교회에서 배운 그 문화적인 가치, 음악적인 가치를 얘기하고 교회 오빠, 교회 누나 그러면서 교회에서 근데 그 교회 음악들이 세상에 나가서 세상의 음악을 정복하면서 이제는 세상의 음악이 교회 음악을 가르치는 시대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이 다음 세대에 관한 문제는 교회에 관한 문제이기도 하지만 실제 이 교회에 관한 문제에서 이제는 교회가 가르칠 것이 없어요. 세상이 더 많은 것들을 가르치기 때문에 교회로 아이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방법이 예전에는 학교에서 못, 못 가르치던 거, 학원이 없던 시대에 또 어 이제 세상에서 가르쳐주지 못하는 것들을 교회에 오면 아이들끼리 어울리고 그런 것들을 가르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많이 몰려와서 재미도 있게 하고 또 어, 이 재능도 배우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게 된 거죠. 그 역사가 교회학교, 주일학교 역사인데 그 역사를 또 거슬러 올라가면 영국의 프랑스, 이 영국의 산업혁명 시대에 아이들이 학교를 가지 못해서 만들어진 것이 존 웨슬리를 통한 교회학교 운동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교회학교라 이렇게 말하죠. 우리 감리교회에서는 교회학교라고 그러고 장로교회에서는 주일학교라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그, 어, 이 영국 사회를 변화시킨 건 교회 학교죠. 학교를 가지 못한 아이들을 모아서 거기서 일반적인 학, 어, 학문도 가르치고 하나님 말씀도 가르치면서 영국 사회가 급성장한 예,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된 것도 그것이고, 미국에 그것이 이제 옮겨져서 미국의 메이플라워를 타고 가서 시작한 것이 교회에서의 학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교회 학교가 활성화돼 우리나라도 그렇게 된 거죠. 근데 이것이 이제 세상이 어, 많은 것들을 가르친다는 거죠. 그렇다면 다음 세대에 할 수 있는 게 무엇이냐? 그럼 교회에서 학교를 해야 되는데 이 학교에서 어, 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교회 학교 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이, 이, 그, 어, 자체적으로 교회가 이제 뭐 검정고시를 준비시킨다던가 그러면서 하는 것들을 할 수 없어요. 씨티에스에서 좋은 일교회, 일 어, 대안학교 세우기 운동을 하면서 이제 에, 끌고 가고 있지만 아주 좋은 어, 역사고 어, 아주 바람직한 일이긴 하지만 어, 교회에서 대안학교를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어, 세상의 악한 것들을 가르치진 않지만 일반 학교에서 가르치는 것만큼 다양한 것들을 가르칠 어, 교사나 이런 부족하죠. 그런 믿음 때문에 가르치려고 하긴 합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 이 대안에 관한 것은 무엇이냐면 성경을 봐야 되는 겁니다. 성경에 뭘 했느냐? 이 유월절과 또 맥추절과 또 칠칠절 그리고 이 초막절에서 가르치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가르쳐라. 이게 뭐냐면 쉐마라는 겁니다. 뭐 쉐마라는 말로 학교를 만들기도 하지만 쉐마라는 말은 학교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가르쳐라 라는 것입니다. 그럼 뭘 가르치냐면 신명기를 통해서 말씀한 것이 쉐마거든요. 근데 이 쉐마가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면 뭘 가르치냐면 십계명을 가르치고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그 하나님에 대한 역사, 광야를 지나면서 온 그 이스라엘의 조상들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엄마 아버지를 지탱해 왔고 너에게도 그렇게 갈 것이니까 홍해를 가르시고 요단강을 가르시고 광야 사십 년을 먹이시면서 지금까지 우리 민족 가운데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 가정도 이렇게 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자녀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올해 제가 준비하고 있는 것이 우리 교회에서 가정의 쉐마를 만들기를 이제 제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나라는 성경을 가르치긴 하지만 성경의 홍해를 가르고 요단강을 가른 역사는 이스라엘의 한 역사라는 거죠. 그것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는 성경이 하나님 역사다 그러긴 하지만 우리 조상의 일이다 이렇게 말하기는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다면 가정의 쉐마는 무엇이냐면 여러분 가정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 아이들이 그걸 몰라요. 아이들이 어린 시절에 너를 고치신 하나님, 어린 시절에 엄마 아빠를 고치신 하나님, 하나님이 직장 다니다가 사업하게 하신 하나님, 사업 가운데서 기도했더니 이런 은혜를 주셔서 너가 지금 이렇게 좋은 집, 좋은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우리 가정과 엄마 아버지를 통해서 역사한 것, 너가 자라면서 역사한 것, 우리 교회 성도들에 대한 역사에 관한 것, 그 더 깊게는 성경에 관한 역사. 그러니까 성경 속에 관한 역사가 우리 어, 민족사에, 우리 교회사에, 그리고 우리 가정의 엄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너에게도 역사하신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했다는 쉐마. 그것을 가정의 탈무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고, 쉐마, 여호와를 가르쳐라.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그 기적 같은 은혜를 만드는 그 쉐마 만들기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그래야 아이들에게 그걸 가르치죠. 그래야 떠나지 않죠. 부모에게 받은, 부모에게 역사하신 그 하나님, 그리고 너에게 역사하신 그 하나님 잊지 말아라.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역사를 그래, 그렇게 가르치지 않으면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역사는 우리의 몸에 체혈되지 않아서 아이들에게 멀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아이들은 게임이 먼저고 다른 것들이 먼저죠. 근데 이스라엘 역사는 광야에 가서 그것을 가르치는 거예요. 야, 우리 조상이 이런 역사, 뭐 저런 역사가 있었고, 우리도 어, 어, 믿기 어렵지만 단군의 역사는 우리가 이천삼백삼십삼 년을 이야기하면서 우리 민족의 역사가 오래됐다 이렇게 가르칠 때 받아들이지 않습니까? 일제시대 때, 어, 그 교회에서 삼일운동을 일으켰다고 하는 것들 받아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역사가 성경의 역사에서 민족의 역사로, 민족의 역사에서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의 역사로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졌는가를 여호와를 가르쳐라 하는 이 운동이 가정마다 이제 일어나야 됩니다. 지금은 교회에서 모든 역사를 가르쳤지만 교회가 세상을 따라갈 만한 가르침이 없어요. 그러니까 가정에서 그걸 가르쳐야 되는데, 가정예배를 잘 드리면 좋지만 가정예배 드리는 게 뭐 다들 바쁘니까, 그래서 어떤 기간을 정하고 가정마다 일어났던 생일이나 그런 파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 가정마다 아이의 생일은 아이에게 함께 하신 기적의 하나님, 아버지 생일은 아버지에게 함께 하신 하나님에 대한 역사를 조금씩 나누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책을 만들어가고 그 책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것. 제가 우리 교회 아이들을 위해서 성경을 쓰기를 하면서 시편과 잠언을 어, 쓰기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걸 쓰면서 아이들을 위한 기도, 아이들에 대한 역사들을 남겨서 결혼할 때 그것을 이제 주면서 이것이 너의 삶 속에서 믿음의 역사다, 이렇게 어, 결혼 기념, 축하 기념물로 주고 그것을 읽게 하라. 그래서 시편과 잠언을 쓰게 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그런 것들에 대한 역사를 근거를 잡아서 여호와께 나갈 수 있게 하는 힘이 무엇이냐면 성경은 유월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이라는 거죠. 이 초막절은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는 겁니다. 오직 여호와께 집중하는 초막의 시간. 여러분, 여러분 가정이나 우리 교회가 모든 것들을 통해서 여호와께 완전히 집중해 내려놓을 수 있는 시간이 또 무엇인가요? 부흥회라는 거죠. 수련회라는 거죠. 근데 이 부흥회나 수련회가 코로나십구 때문에 작년에 다 할 수가 없었어요. 뭐 부흥회하고 음, 수련회 다녀오면 뭐 이제 이 코비드 십구에 걸렸다고 막 난리가 나고 하니까 다 할 수가 없었어요. 이제 영상으로 뭐 집회도 한다 그러지만 그 영상 집회가 만나서 함께 모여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고 부르짖고 택하신 곳, 이 성전에서, 이 택하신 곳에서 모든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그 열기와 다른 거예요. 이 하나님의 역사가 다른 거예요. 분위기도 다르고 다 끊어졌어요. 올해 다시 한번 성령 역사하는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고, 그리고 이런 이 절기에 여대한 역사는 택하신 곳에서 지금은 모든 교회 예배, 이 교회 예배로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도록 하신 성령이 임하신 택하신 곳의 역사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택하신 성전 예배가 이 각 교회마다 주의 종과 함께하는 성도들과 택하신 장소와 함께하는 택하신 곳의 축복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 꼭 이루어져서 신명기 말씀이 우리 안에서 이 신축년에 하나님의 큰 축복으로 가정마다 또 성도들마다 나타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함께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아, 이제 시어머니를 천국에 보내고 어, 주님 가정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장례도 잘 치르지 못하는 환경 속에 있는 유영주 성도님 어머니, 또 노미경 권사님 시어머니의 그 모든 장례 절차가 마무리 잘 되게 하시고, 우리가 문상도 갈 수 없지만 성령이 문상하여 주시고 성령이 위로하여 주시고 꿈을 주시고 성령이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름 부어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동행하시는 축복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아버지 하나님, 병든 자 상한 자 고쳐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초막절에 수장절의 축복을 날마다 누릴 수 있도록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역사하여 주시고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게 하시되 이천이십일 년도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달려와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조정순 성도의 모든 질병을 주님 완전히 지키시고 아버지 하나님 갑상선의 모든 것들을 치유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다른 병을 고치셔서 이제 그 치유하고 회복 중에 있는 것까지도 주님 완전히 고쳐주시옵소서. 기도 제목을 놓고 주님 앞에 아름다운 헌신으로 아버지 준비하는 아버지 이제 성도들마다 복을 주셔서 아름답게 가정의 문제, 집의 문제들이 잘 해결되고 주님 앞에 드려지는 모든 것들이 주님 감격적으로 드려지고 또 가정의 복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생업에 복을 주시되 사업에 복을 주시고 직장에서도 높임 받게 하시고 아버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있는 모든 것들이 주님이 지혜와 명철 주셔서 역전승하도록 주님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복을 주시옵소서. 주님, 지금 축복받을 때입니다. 지금 성령이 함께 하셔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축복을 받을 때입니다. 환난과 역경, 아버지 어려울 때 주님이 동행하시는 것을 간증하고 주님 앞에 영광 돌릴 때인 것을 주님 기억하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기도로 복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함께 하신 것 감사하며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